자, 마지막 일 급 구간입니다. 마지막 일 단간은 이제 관문 일 급에 흔히 이제 고인물 분들이 많다고 해서 참 급탈출하기가 어렵죠. 일 급 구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즌은 귀마죠. 자, 귀마 대 귀마장기. 첫 수로 진마초초를 쓰면은 thank you죠. 한 차가 자연스럽게 졸차를 묶고 그리고 마진출 면판착. 자, 이러면은 일 점 오 점이 덤이 한이 많은데 선수 효과가 초에서 좀 많이 떨어지죠. 자, 귀마까지 진출하고 상 나오면요, 귀상이 진출하면 마와 상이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이번 조를 좌로 붙여서 단단하게 독졸 합졸하면서 묶여있는 장면이 풀리죠. 그래서 반드시 상이 진출해서 조를 옆으로 쓸지 못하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중앙상이 나올 확률이 높죠. 중앙병을 좌로 쓸고 마가 나오면 살을 들고 귀포를 해서 귀포를 해서 여기 양득하고자 한다면은 궁을 틀면 됩니다. 상위병을 치면 병이상을 잡고 이제 양득 당하면 면포가 뜨면서 차를 걸죠. 그런 공격법이 상당히 좀 많죠. 자, 조를 띄웠나요? 일단은 네, 살을 들고, 아, 견마네, 견마. 자, 무난하게 궁 틀고 사 닫고 삼선 일선 양포 분할 먼저 빠르게 하겠습니다. 슬그머니 진출. 상장 치면은 차가 죽으니까 슬그, 어이, 눈치채셨네. 그렇다면 사 닫고 하포하고 귀포를 놓고 양득을 위협하면 하포를 한다는 뜻이죠. 하포. 하포를 한다라는 뜻인데, 자, 무난하게 포를 띄우고 궁을 가운데로 넣도록 할게요. 틀어져 있는 게 그닥 썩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가운데로 넣고, 그리고 차후에 여기 때리는 수 좀 노려보고 있습니다. 양득은 주겠습니다. 양득 주고 잡고 포가병을 잡는다면요. 자, 일단 차가 두 칸 들어설 수 있거든요. 두 칸. 포가 돌아갈 때 차가조를 잡으면 상이 병칠 수 있긴 있습니다. 그래도 들어설게요. 들어서서 교환을 좀 할게요. 왜냐면은 귀상이 뜨면요, 나중에 상이 떠서 차마거는 양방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중앙상이 여기 들어가는 수 좀 느리게 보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왔다면은 포가 지금 하프로 갈 거예요. 하프로. 조를 치밀어 올린다면은 한 상이 조를 치고 마가 조를 잡을 수 있죠. 하프로 갈 때 일단 조를 잡으면 상이 병을 치겠죠. 차가 음... 바닥 정도 갈 수도 있죠.
일단은 이성까지 눌러주고 상이 다시 돌아갈 겁니다. 안 돌아가면은 상이 떠서 차마를 양방 걸기 때문에 무조건 돌아가야 되거든요, 지금. 그렇죠? 좋아요. 강공 갑시다.
세계이왕님 슈퍼채팅 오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응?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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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시파이키키키키 파티 파티 파티.
강공. 차 한 칸 들어서서 선수로 계속 졸 걸고 차가 지킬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아, 이건 뭐야? 이건 잘못 뒀죠. 합조라면 공짜죠, 공짜. 응? 상이 빠지면은 차가병을 잡겠다? 야, 일리 있네. 공짜가 아니네요. 좋아요. 상 빠지고 차가병을 잡으면은 긴 상을 떠서 말을 달라고 할게요. 한 말을 주고 여기 말을 잡겠습니다. 그냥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간다라는 건데 한번 봅시다 한번. 잡고. 자, 올라갑시다. 이건 노림수예요. 포가 말을 잡으면요, 여기 차장 치면 외통이 아니죠. 포가 잡죠. 그래서 포가 말을 잡을 때 한 차가 포를 먹고 선장을 칩니다. 차가 차를 잡으면 그때는 이제 외통수가 나오죠. 떡밥 잡으라 이거예요. 말은 못 뜨지, 여기 포장이니까. 좋아요. 깔끔하게 잡고 갈게요. 안정적으로. 차장 친다라는 뜻이죠. 대충 때려. 궁이포를 잡으면 차장의 입궁의 외통이기 때문에 사가포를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때 사를 잡고 삼선장의 외통이니까 또 응수가 나와줘야죠. 삼선 장군의 통수, 차가 사먹고 장군의 궁이 잡으면 우측 한 차가 이선부터 장군의 입궁수, 양방으로 외통수가 걸렸기 때문에 이거는 좀 못 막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이분은 잘 두신 분인데 느낌상 저격인 것 같아요. 저격. 느낌이 저격 같다. 졸 쓸고 병 쓸고. 자, 마진출. 정형포진은 하도 많이 봤으니까 빠삭할 거란 말이죠. 변형포진으로 갈게요. 씌울 수도 있고 장치일 수도 있고 면포 안착. 상위 진출하면은 좌진병, 상포진 갈 수도 있고 중앙병 좌포진 갈 수 있거든요. 자, 진출해볼게요. 병. 저는 항상 들어오는 수 강조했고 진짜 들어오시네. 한 칸만 들게요. 포가상을 치면은 병을 쓸고 중포로 가면은 병이상을 잡고 차를 씌우면은 들어서고 마가 중앙으로 나오겠죠.
안 나왔어? 그럼 양보 안 해. 열지 마세요. 자, 사 한 칸 띄우고 차 쫓고, 자, 마진출. 자, 안궁하고 뭐 이 선을 붙을 수도 있긴 있습니다. 어우, 잘 두시네요. 자, 사 닫고 하포에서 결국은 삼 선 일 선 양포 분할할게요. 음흠, 하포. 대차하지 못하게 하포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는 좌변병을 열어서 차기로 확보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이제 일요일 밤인데 다음 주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음, 좋은 밤 보내세요. 일단은 말을 견마로 해서 포도 지키는 자리, 차도 지키는 자리로 이제 김을 연계를 좀 시켜놓고, 귀마와 견마가 또 연계가 되죠. 그리고 상위 진출할게요. 여기를 공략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상위 조를 치고 차가 사선 붙는 수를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지금 귀마가 무조건, 예, 진출해야죠. 이렇게 진출해야 되고, 자, 그렇다면은 병을 당겨서 띄워서 삼합병을 만들게요. 띄워서. 여기가 얇아야지만 포가 차후에 넘어와서 여기 양득을 위협할 수 있겠죠. 지금 넘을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 일단은 묶어. 띄울 수 있어요. 띄우면은 포가 조를 만약에 잡는다면 상이 떠서 뭐 차를 걸고 마가포를 잡는 수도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이건 뭐 선택입니다. 자, 양득을 그냥 허용하네요. 그럼 양득 해야죠. 잡고 잡고 응수 안 나오면 포가 마도 쳐버립니다. 마 치면서 포와 마졸 교환할 수도 있어요. 음, 뛰어들어오면은 자, 띄우고 마가 들어오면 한 칸 들어섭니다. 뭐 마가 살을 치고 죽지는 않겠지. 자, 일단 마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래도 삼성까지 안착을 하고 다음 수로 병을 당겨서 말을 쫓을 수 있거든요. 음흠, 전투? 병이조를 잡고 상위병을 잡고 병을 당기면 마가 들어서 차를 걸고 포가마를 잡으면 상이 마치겠다 이런 뜻인가요?
그래도 잡고 갈게요. 잡고 상위병을 잡으면요, 병을 당겨서 두, 둘 수 있죠. 당겨서 둘 수도 있고, 먼저, 먼저 뭐 포가 없는 수도 되는데 일단 당겨보도록 할게요. 당기고 마가 들어와서 이제 차를 걸고 상의마를 걸고 이런 수 생각할 수 있는데, 물론 귀마가 사라지면서 사라지면서 조금 궁성 라인이 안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기물상 이득을 보니까 이 상태로 갈게요.
김현중님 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
응? 자, 여기 들어올 줄 알았는데, 음, 들어오면 상 잡아야죠. 상 잡으면서 지금, 야, 이거 뭐야? 이런 강공인가요? 병이마를 잡으면요, 포가 병치겠다라는 뜻인데 중포가 이탈이 되면 이 귀포 장군할 때 궁성이 좀 안 좋아집니다. 그렇죠? 궁성이 안 좋아지고, 자, 일단은 이 선을 붙으면요, 아마도 이 선을 붙으면요, 살을 이렇게 닫을 겁니다. 왜냐면 하포로 가기 위해서. 어? 아니야? 그냥 중포가 왔나요? 그렇다면 차가 졸 먹고 돌진. 살을 닫으면 먹고 들어가는 수가 통수였죠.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은 원앙마 상대로는 진마축 졸 쓰는 게 정수고 마진출. 자, 저희 진마축포를 면포로 안착하는 좌원앙마죠. 면포 안착하고 양착길 확보. 자, 귀포를 먼저 넘긴다라는 거는 양귀상 둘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허, 이건 아니지. 이러면은 무조건 병이 죽어요. 자, 차가 이렇게 들어서요. 이렇게 두 칸을 들어서면은 중앙병을 좌로 쓸면은 우측 세 번째 줄 오니까 병이 죽고, 병을 열면은 귀상 일단 진출합니다. 그러면 상위 병을 타 하니까, 음? 손해가 무조건 발생이 되죠. 때립니다. 차가 바닥을 붙으면 조를 당깁니다. 뭐야? 그냥 말을 주나요? 다 먹어. 응? 자, 안 잡을 수 없죠. 잡고 몽땅 먹어. 원앙마 후수는 초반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죠. 까딱하면 한 방에 날아가기 때문에 신경을 참 많이 써야 돼요. 자, 넘고 여기 들어온다라는 건가요? 그냥 일단은 귀마 진출. 들어오면 졸 당기면 됩니다. 자, 맞지 않도록 슬그머니 띄워주고, 여기 친다라는 거죠. 음, 좋아요. 여기 상이 조를 치는 거는 인정. 인정을 하는데 여기서 조리상을 잡으면은 마가조를 잡지만 귀마가 이렇게 올라서면요, 결국은 한 상이 갈 곳이 없습니다. 빠져나갈 곳이 없기 때문에 올라서서 상멱을 막고 잡으면 되죠. 차가 뭐 한 칸 들어설 수도 있, 있죠. 두 칸 들어설 수도 있고요. 한 칸 들어서면 조리상을 잡고 장을 치면은 포가 중포로 와서 막겠습니다. 막고 뭐 끼운다 뭐 요런 정도죠. 끼운다, 끼우겠다라는 뜻이고, 이렇게 들어서서 끼우면요, 조를 당겨서 초마를 주는 대신에 같이 한마를 겨냥할게요. 음흠. 자, 이건 쓸어야죠. 졸 하나 더 주고 마대를 하고 우변병을 잡으면서 선수로 상을 걸면 됩니다. 잡고 잡고 상이 걸렸으니까 바닥으로 내려가면은 마장군을 치면은, 아, 뭐야 이거? 상까지 잡고, 음? 자, 포기하신 것 같네요. 자, 상이 진출해서 졸 잡으면 상장에 포를 잡겠습니다. 상장을 쳐서 살을 옆으로 빼게 만들고 차가 붙어서 좌측 살을 닫으면 포가 살을 칠게요. 일단은 선장군을 치면 궁이 좌로 돌 때 상위포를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귀마추 졸 쓰면은 일단은 같이 엽니다. 같이 열고, 아, 이것은 뭐야? 타이슨 포진인가요? 그러네요. 자, 귀마 진출하고 상이 나오면은 병을 좌로 쓸고 차가 한 칸 들어선다라는 뜻이죠. 상대 의도대로 맞춰주겠습니다. 귀상 진출하고 상위병 치고 병이상 잡고 삼선을 붙으면요, 천궁에서 막는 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서오세요. 천궁으로 막는 수. 차 한 칸 들고 우측으로 와야죠. 자리 잡고 궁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고 들어온다는 뜻인가? 일단 다이렉트로 내려도 되죠. 지금은 뭐 선택인데, 좋아요. 다이렉트로 내려볼까요? 다이렉트로. 자, 사 닫고 하포하고 여기는 조상대 해줄게요. 기포로 안착할 수 있으니까. 상대가 차장을 먼저 쳤으면 조금 형태 불편했을 텐데 차장을 안 쳤으니까, 자, 당겨서 마가 진출하면서 마가차를 걸고 차가조를 걸고 양방수 나올 수 있죠. 음흠. 잡고 차가병을 잡으면 마가 진출. 요수가 좋죠. 음, 마가 먼저 진출해서 마가 나오는 수를 좀 대비를 했는데, 자, 이렇게 둔다면 그냥 단순하게 치고 갑니다. 치고 상위포를 잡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진출. 차를 걸고 상을 걸고 조를 걸고 우변조도 걸려있죠. 자, 대차면 대차를 한 이후에 마가상을 잡습니다. 마가상을 잡는데 포가 말을 치면요, 마가 이렇게 장치고 포를 잡을 수 있죠. 지금 상을 잡아도 되고 뭐 조를 잡아도 되는데 전 깔끔하게 상 잡을게요. 뭐 김을 다 먹고 가겠습니다. 말을 잡으면서 장치면은 포가 가두기 때문에 우측으로 장을 치고요. 천궁에서 막을 수도 있긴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그냥 사가포를 잡고 포가 말을 잡으면요, 포장을 치고 차가 졸 잡고 올라설게요. 자, 천궁 안 했으면 그냥 사를 잡고 졸이 걸려있죠. 졸을 연다면 차가 바닥을 가서 입궁수를 노립니다. 사를 닫으면 포가 자리 잡죠. 자, 졸 잡고 좀 속도가 빠른가요, 여러분? 기포 안착하고 궁을 틀면요, 안 틀었어? 안 틀면은 바닥을 음, 자, 마지막 순간에서 만약에 상대가요, 보세요. 이렇게 틀 수 있거든요. 이렇게 틀 때는 먼저 이렇게 살을 잡으면 됩니다. 그럼 공짜예요. 만약에 사과말을 잡으면 바닥에 붙거든요. 이런 식으로 무너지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귀마대 원앙마장기죠. 일단은 집 맞춰 졸 쓸어서 상대가 이 병을 열면은 귀상 밭에 노출되기 때문에 병을 열지 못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고, 야, 두는 타이밍이나 이 착수 속도 보니까 이분은 좀 초반수에 대해서 아시는 분 같아요. 병을 열면 양착길 확보, 막아 나오겠죠. 중앙졸 열고 여기서 이제 원앙마의 선택입니다. 자, 병을 빠르게 밀었다면은 마가 진출해서 일단 병을 선수로 걸 수 있습니다. 걸고 설마 여기 넘어오나 포가? 이거 두면은 상당히 고수인데 연구가 안 돼 있으면 한 포가 마명 막진 못해요. 보통 합병하는데 합병하면은 마가 뜨면서 좀 옆으로 쓸어도 당할 확률이 높아요. 마가 뜨면 병을 당길 때 마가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빠지면 우변병이 걸리고 귀상에 의해서 병이 또 걸립니다. 그러니까 에이비, 에이비 양빵이라는 거죠. 이건 교과서 장기죠. 이거는 제 영상 보시면은 교과서 장기 검색해서 보시면은 초반수가 다 이제 이런 것도 많이 나올 거예요. 제 채널에서 교과서 검색하시면 웬만한 초반수, 초반 정, 정석수 위주로 나옵니다. 자, 차가 병을 잡고 가는 게 낫죠. 여기서 마가병을 잡으면 귀포를 하면서 묶이거든요. 반드시 차가병을 잡고 차가 차를 잡을 때 마가차를 잡으면서 선수로 말을 걸고 가는 게 좋죠. 자, 일단은 상위 진출해서 병을 먼저 한번 걸어주고, 뭐 마가 잡을 수도 있지만 이거 그냥 칠 거예요. 자, 마장보다는 마가 빠지면서 마대를 하겠습니다. 원앙마장기는 마대가 돼야지만 좀 무너지는 편이죠. 음? 잡고 상위병을 걸고 있죠. 말을 선수로 걸어주고 마가 이탈하면은 차가 오선 한 박자, 두 박자 뭐 돌아야죠. 우진임이 약하기 때문에 좌진차를 빠르게 우측으로 이동시키는 게 좀 중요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건 뭐야. 아하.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즌 아홉 번째는 일 패라고 일 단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이게 보통 제가 이제 두면서 느낀 게 확실히 거듭할수록, 급장기를 거듭할수록 확실히 기력들이 다들 상향평준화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일 급에서 한 삼 급, 사 급 구간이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이 그 구간에서 정체기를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 구간 벗어나서 일 단 오시면 또 금방 이, 삼 단까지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 좀 포기하지 마시고 영상 반복 시청하시면서 좀 기력 향상을 응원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